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이런건 미국도 불가능. 이. 한국은 상상 이상이었다. 삼. 한국 무기의 위력은 대단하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최근 한 외신을 통해 놀라운 소식이 전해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국산 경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이 더욱 확대된다는 것인데요. 이와 관련해 얼마 전 인도네시아가 티 오십의 연체 대금을 환율 차로 인한 손해를 봐가면서까지 허겁지겁 지급한 이유가 밝혀져 더욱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한국 방산은 세계 무기시장을 싹 쓸어담고 있습니다. 전차와 자주포는 물론이고 무기공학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전투기 시장에도 한류가 몰아치고 있는데요. 동남아, 중동, 북유럽을 넘어 이제는 아프리카와 미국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국산 명품 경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은 지난 이천십일 년 인도네시아에 수출된 이래로 십 년 넘게 전 세계 각국으로 팔려나가고 있는데요. 최근 결정된 폴란드로의 수출은 특히 그 의미가 컸습니다. 폴란드의 자금 지원을 받아 현지화 개량형인 에프에이 오십 피엘을 개발하면서 그 대부분의 개선점을 동일하게 반영한 에프에이 오십 블럭 이십이 탄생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이 에프에이 오십 블럭 이십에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하며 습득한 다양한 신기술을 이식하는 작업이 이루어지는 동시에 서방에서 널리 쓰이는 공대공 무장인 암램과 사이드와인더가 통합됩니다. 이에 더해 현대화된 전투기의 필수 요건인 이사 레이더가 탑재되고 합동 헬멧 조준 장치, 제이에이치엠씨에스 삼백 갤런 외부 연료 탱크, 나토 호환 데이터 링크가 추가되죠. 그리고 이렇게 경전투기치고는 호화로운 성능 개선을 통해 한국은 즉각적인 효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말레이시아가 인도의 테자스를 버리고 에프에이 오십의 블럭 이십을 삼십육 대 약 이조 원 규모로 도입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해외 방산 매체 디펜스 시큐리티 아시아는 신뢰할 수 있는 소식통을 통해 말레이시아 공군이 에프에이 오십 블럭 이십을 도입할 계획임을 전해들었다고 밝혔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말레이시아는 에프에이 오십 블럭 이십의 이사 레이더, 데이터 링크, 암램과 사이드 와인더 통합, 그리고 지지 삼십팔 잼의 통합을 눈여겨본 것으로 보입니다. 말레이시아 공군은 이러한 성능을 갖춘 에프에이 오십의 새로운 변종은 어떠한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많다며 한국의 무기를 채택한 배경을 밝혔습니다. 이로써 잘 만든 무기를 수출하고 현지의 자금 지원으로 개량하고 개선된 성능으로 또 다른 국가에 다시금 수출하는 선순환이 시작된 것인데요. 한국 무기는 뛰어난 가성비로도 명성이 자자한 바 이렇게 점점 수출 판로를 넓혀나가게 되면 규모의 경제가 적용되어 더더욱 싼 가격에 판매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장점들을 종합하면 개량을 마친 후에 에프에이 오십은 이미 동급의 전투기 중에선 견줄 상대가 없는 수준이 되는데요. 오히려 한 체급 위인 에프 십육 브이에도 근접하는 성능을 갖추고 있어 현대적인 high-low mix 공군 전력을 구축하는 데에 있어 거의 유일하고 완벽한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에프에이 오십 블럭 이십의 수출길이 열리자 발등에 불이 떨어진 나라가 생겼습니다. 바로 인도네시아죠. 인도네시아는 에프에이 오십의 원형인 티 오십을 가장 먼저 수입해간 국가인데도 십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대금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고 있어 한국한테는 미운 털이 제대로 박혀 있는데요. 이들은 티 오십뿐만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과 잠수함 사업에서도 개발비 지불을 정상적으로 이행하지를 않았던 상습범이라서 작년에 이 차 도입분 계약에서는 선수금이 입금된 일자로부터 계약 이행이 시작되는 특이사항을 따로 만들어야만 했을 정도였습니다. 안전장치를 마련한 한국은 인니가 돈을 낼 때까지는 계약된 수량을 생산할 필요가 없어져서 아쉬운 쪽이 숙이고 들어올 때까지 여유롭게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인도네시아는 의외로 그렇게까지 오래 끌지는 않고 에프에이 오십의 말레이시아 수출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일 년여 만에 허겁지겁 선수금을 입금했습니다. 선수금 입금 시기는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 소식이 들려오기보다 대략 일주일 정도 빨랐는데 언론 보도가 시작되기 전에 정보를 입수한 인도네시아 군부가 인도 시기를 하루라도 앞당기기 위해서 급하게 계약금을 융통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입장에선 이들이 돈이 없어 입금하지 못한 것이 아니었다는 점이 괘씸하기 짝이 없는 일일 뿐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무언가에 쫓기기라도 한 듯 재빠르게 입금한 것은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관계가 매우 나쁘기 때문인데요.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는 말레이계의 역사적 정통성을 두고 서로 다투고 있으며 보르네오 지방의 영토 분쟁이 양국 간 전쟁으로 비화된 적도 있어 현재는 한일 관계 버금가는 견원지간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들은 서로를 명백한 적국으로 여기며 유사시 전쟁까지 대비한 군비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인도네시아는 티 오십을 먼저 확보했다고 생각했더니 돌연 말레이시아가 티 오십보다도 아득하게 발전한 에프에이 오십 블럭 이십을 도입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한시라도 빨리 한국에 선수금을 지급해야만 자국의 군비를 확충하면서도 말레이시아의 신무기 도입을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때문에 인도네시아는 거의 오백억 원에 가까운 금액을 더 내는 출혈을 감내해야 했는데요. 약정상 작년 계약 체결 당시 환율을 가정한 금액으로 대금을 지급하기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일 년 사이 오른 환율만큼 지급할 금액이 불어난 것입니다. 지급 일자를 차일피일 미루며 뻔뻔하게 버티던 인니가 추가적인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돈을 뱉어낼 만큼 말레이시아의 고성능 무기 확보가 인니에겐 두려운 일이었던 것입니다. 인니가 에프에이 오십에 유난히 벌벌 떠는 이유는 케이에프 이십일은 대금 문제로 시제기조차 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말레이시아가 도입하는 블럭 이십의 공대지 성능에 대응할 수단이 마땅치 않기 때문입니다. 말레이시아 공군이 눈여겨보았다고 직접 언급한 지지 삼십팔 잼은 엠케이 팔십 시리즈 무유도 항공폭탄에 장착해서 유도 능력을 부여하는 업그레이드 키트로 무작정 쏟아붓던 재래식 멍텅구리 폭탄에 장착하면 아이엔에스와 지피에스를 통해 탄착점을 유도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비교적 싼 값으로도 단순한 폭탄을 미사일처럼 운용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공대지 무장이죠. 다만 잼은 본체가 항공기 밑에 가려지는 동안은 위성의 지피에스 신호를 수신할 수가 없어 항공기가 신호를 대신 받아서 전선을 통해 한동안 전달해줘야 하고, 그래서 지피에스 수신 능력이 없는 항공기로는 운용할 수가 없는 단점이 있었죠. 태생부터 유도무기인 미사일같이 시스템 통합을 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운용기체의 성능을 어느 정도는 가리는 것입니다. 한국은 잼의 개념은 차용하되 이러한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 한국형 지피에스 유도 폭탄, 통칭 케이지지비를 개발합니다. 무유도 항공폭탄이라면 한국 공군도 잔뜩 가지고 있고 북한의 장거리포나 방사포를 해치우는 데에는 이만한 물건이 없었기 때문이죠. 사실 미사일 전력에 껌뻑 죽는 한국은 지상 타격 능력을 지닌 무기라면 이미 거의 수십 가지나 가지고 있지만 고작 대포나 로켓 같은 저가치 표적에다 쏘기에는 너무 아까웠던 것인데요. 이러한 배경에서 개발된 케이지지비는 잼의 세 배가 넘는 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갖추고 있고 잼과 달리 투하 후에도 몇 차례 정도라면 경로를 변경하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이를 통해 적 방공 전력의 요격권 밖에서 어느 정도 이동하는 표적까지도 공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잼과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조종사가 직접 들고 타는 터치 스크린 장비로, 이 장비로 지피에스 신호 수신, 표적 할당, 조작 등을 모두 해결할 수 있어 항공기는 사실상 케이지지비 본체를 기계적으로 탑재 분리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잼의 완전한 상위 호환인 셈이죠. 말레이시아 역시 잼을 운용할 수 있는 점을 꼽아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지만 요구 성능상 완전한 우위인 만큼 차후 케이지지비 역시 수입해갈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마침 태국이 이를 수입해서 과거 한국이 수출한 티 오십 티에이치로 운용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외신에 따르면 사우디에 이어 태국이 내년 전력화를 목표로 엘아이지 넥스원으로부터 미공개 수량의 케이지지비를 사갔다고 합니다. 태국 역시 동남아의 맹주 자리를 두고 인도네시아와 다투고 있어 양국이 좋은 관계라고는 도저히 말할 수 없죠. 주변국이 차례차례 한국의 고성능 무기를 두르고 군비를 증강하는 상황. 인니는 한국을 상대로 더 이상 뻔뻔한 태도를 일관할 수가 없어졌습니다. 완납하지 못했다고는 하나 자신들이 댄 자금으로 개량된 무기를 다름 아닌 적국이 사서 두르고 있는 웃지 못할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은 로우급 전투기 시장을 완전히 휘어잡고 몇몇 국가에서는 누가 먼저 에프에이 오십으로 무장하느냐를 놓고 경쟁을 벌일 정도가 되었습니다. 반면 개발 당시 에프에이 오십의 가장 까다로운 경쟁자로 여겨지던 스웨덴의 제이스민 삼십구 그리펜은 팔 년 동안이나 단 한 건의 계약도 따내지 못해 이젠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완전히 잃어버렸다고 평가받고 있죠. 그리펜을 개발한 사브의 최고 책임자 미카엘 요한슨은 언론 인터뷰에서 항공기 수출에 대한 극도의 실망을 했으며 그리펜의 능력이 열악한 것이 아님에도 비교 우위를 가져올 수 없어서 수출 잠재력을 실현할 수가 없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펜의 주요 장점은 저렴하게 운용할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 에프에이 오십은 대당 가격은 더 저렴하고 배송 속도도 빠르며 심지어 꾸준한 성능 개량까지 기대할 수 있어 그리펜에겐 더 이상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어느새 이 정도 위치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것은 최초 비행 후 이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끊임없는 개량을 거쳐왔기 때문입니다. 강한 국력을 위한 신념으로 지치지 않는 뛴걸음을 계속해온 한국 방산업계의 기술자들이 지금의 대체 불가 에프에이 오십의 지위를 만든 것이죠. 이들이 신념으로 지새운 수많은 밤과 낮의 결과가 세계 전투기 시장의 석권이며 국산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탄생입니다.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양산되게 되면 그 에프에이 오십조차 뛰어넘는 성능에 전 세계의 방산시장은 다시 한번 충격을 받고 한국의 공장은 문전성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공이 모두 한국 방산 기술자분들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세계 최강으로 인정받던 미국제 무기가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힘을 쓰지 못하고 몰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활약을 펼치고 있다는 소식에 각국에서 주문이 쇄도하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손실이 심각한 상황이 드러난 겁니다. 이미 수십, 수백 번의 실전을 통해 충분히 검증된 무기였었기에 더 큰 충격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믿었던 무기가 고철 덩어리가 되어버리자 우크라이나에서 긴급히 추가 지원 요청을 해왔는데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무기를 지원해줄 능력은 한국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대한민국은 중립을 지키고 있었기에 우크라이나의 대반격에 제동이 걸리게 될 것으로 보였는데요. 최근 키이우에서 벌어진 사건으로 대한민국이 본격적으로 개입하게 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잠자는 호랑이의 코털을 뽑았다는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엠 칠칠칠 견인 곡사포는 미군이 기존에 운용하던 엠 백구십팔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기존에 주력으로 사용되던 엠 백구십팔 곡사포는 무겁고 전개 속도가 느려 해외에서 원정 작전을 펼쳐야 하는 미군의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했었습니다. 때문에 이를 보완하여 개발된 엠 칠칠칠은 부품의 대부분이 티타늄으로 이루어져 훨씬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으며 신속 전개가 가능하도록 개량되어 뛰어난 작전 편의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 최강의 견인포로 이름 높았던 엠 칠칠칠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처참하게 몰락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고 지금까지 백여 문의 엠 칠칠칠이 우크라이나군에 지원되어 맹활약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며칠의 교육기간만으로도 숙달된 포병을 만들 수 있고 기존 견인포에 비해 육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무게로 신속한 배치가 가능해 긴박한 우크라이나의 상황에 적합한 무기였었죠. 다연장 로켓포 하이마스와 함께 우크라이나 전장의 게임 체인저로 활약하며 역시 미국이 만든 명품 무기라고 칭송받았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엠 칠칠칠 곡사포의 손실률이 어마어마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결국은 견인곡사포라는 태생적 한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신속 전개가 가능하다지만 어디까지나 같은 설치형 포들과 비교한 이야기였습니다. 러시아의 대포병 레이더에 포착되어 반격당하는 동안 회피기동을 펼치는 건 엠 칠칠칠의 전개 속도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러시아군 드론이 촬영한 엠 칠칠칠 곡사포가 러시아군의 공격에 피격당하는 모습입니다. 보듯이 마땅한 방어 능력이 없었기에 운용 인원들의 피해가 심각했습니다. 결국 수십 문의 엠 칠칠칠 견인포가 러시아의 공격에 당해 운용 불가 상태가 되어 우크라이나 군 내부에서도 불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최첨단 견인포라고 해도 국가 간의 전면전에서 활약하기엔 이미 시대에 뒤처진 무기체계였던 것이죠. 결국 우크라이나 수뇌부는 서방에 긴급하게 차륜형 혹은 궤도형 자주포를 지원해줄 것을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크라이나의 요청에 미국과 유럽 국가들은 난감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미국과 유럽의 무기 지원 능력이 한계에 도달한 것입니다. 최근 씨엔비씨에서 미국과 유럽은 우크라이나에 보낼 무기가 부족하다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었습니다. 미국은 전쟁 이후 지금까지 우크라이나에 약 백오십이억 달러에 달하는 무기를 지원해왔습니다. 실로 천문학적인 액수의 군수물자인데 이를 보충할 추가적인 생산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미 국방대학 교수이자 국방정책 총괄이사 출신인 데이브 데스로시는 미국이 군수물자 생산을 늘리지 않는 한 우리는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라며 미국의 무기 생산 능력이 부족하다고 우려했습니다. 유럽 역시 무기 재고가 고갈된 건 마찬가지인데요. 이유 외교안보정책 고위대표 요셉 보렐은 유럽연합이 우크라이나에 많은 지원을 보내왔기 때문에 대부분의 나토 회원국들의 군비 총량이 고갈된 상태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현 사태의 근본적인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기나긴 평화 속에서 서방 국가들은 기준보다 적은 양의 무기를 생산해왔고 각국 정부는 비싼 무기를 줄이고 필요한 만큼만 생산하기로 결정했었습니다. 때문에 현재 재고가 바닥난 일부 무기들은 더 이상 생산되지 않고 있으며 이 무기들을 재생산하기 위해서는 고도로 숙련된 경험을 가진 노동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미 국방부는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 제블린 미사일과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약을 포함한 무기 공장 활성화에 나섰지만 미 전체의 무기 생산량을 늘리는 데에는 최소 일 년에서 사 년이 소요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이 공백 기간 동안 우크라이나는 새로운 무기 공급처를 찾아야 하는데 그 대안으로 제시된 곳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미국은 대한민국의 무기 생산 능력을 고평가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에 미국과 유럽을 대신할 옵션으로 한국을 제시했습니다. 물론 그동안 한국은 러시아와의 관계를 고려해 우크라이나로의 살상 무기 지원을 거부해왔었습니다. 결국은 남의 전쟁이란 사실을 부정할 수 없기에 우리나라가 직접적으로 전쟁에 개입할 명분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난 십 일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를 향해 약 팔십 발의 러시아 순항 미사일이 날아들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방공망의 절반 이상의 미사일이 격추되었지만 나머지 수십 발의 미사일들이 민간구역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번 폭격으로 키이우에 위치한 삼성전자 건물이 큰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건물로부터 불과 백오십 미터 밖에 떨어지지 않은 지점에서 러시아 미사일이 폭발해 건물 전면부가 파손되는 피해를 입은 겁니다. 만일 건물에 사람이 있었더라면 심각한 인명피해가 발생했을 것으로 보이는데 삼성전자 관계자는 현지 법인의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된다. 현지 주재원과 가족은 이미 폴란드 등 안전지역으로 대피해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하지만 엄연히 대한민국의 기업과 국민이 러시아의 공격을 당한 사건입니다. 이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며 러시아의 사과를 받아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부 외신들은 한국이 드디어 중립을 깨고 본격적인 살상 무기를 지원하리라고 추측하고 있기도 합니다. 우크라이나를 주축으로 하여 러시아를 상대하는 구도가 지속되고 있는데 이 판에 한국을 끌어들이기 위한 미국의 움직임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차세대 자주포 도입 사업에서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유력한 후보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 워싱턴 디씨 워싱턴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는 오저 방산전시회에 한화디펜스가 초청받아 첨단 지상 장비들을 선보였습니다. 한화디펜스는 이번 전시회에서 처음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십 탄약 운반 장갑차를 동시에 전시회 두 장비를 동시 운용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를 집중 홍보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난달 중순 애리조나주 유마 육군 성능 평가 시험장 와이피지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의 성능 평가가 실시되기도 했었는데요. 케이 나인 에이 원 자주포와 케이 십 탄약 운반 장갑차에 미국의 최첨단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약을 사용하는 시연회가 이루어졌습니다. 시연은 세 가지 주요 이벤트로 구성되었습니다. 케이 십 탄약 운반 장갑차에 의한 미국 탄약의 자동 재보급 엠 칠구오 탄을 발사하여 케이 나인 에이 원의 사격부, 진지 이동, 급속 사격 및 빠른 발사 속도 능력을 시연하고 마지막으로 엑스엠 일일일삼 랩탄을 사격합니다. 시연은 케이 십의 미국 탄약을 자동으로 장전하는 것으로 시작되었으며 참석자들은 엠 칠구오 및 엑스엠 일일일삼 탄약이 케이 십의 자동 탄약 장전 시스템과 호환되는 것과 수동 작업 없이 자주포를 효율적으로 재보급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케이 나인 에이 원 자주포는 엠 칠구오 탄 여러 발을 발사한 후 즉시 다른 위치로 이동하여 잠재적인 반격을 피하는 차량의 민첩성을 보여주는 사격 후 진지 이동 기능을 시연했습니다. 시연회의 급속 사격 및 속사 구간에서 케이 나인 승무원들은 최소한의 노력으로 각각 십육 초에 세 발, 사십오 초에 여섯 발을 발사했습니다.
시연 마지막 부분에서 케이 나인 에이 원은 엑스엠 일일일삼 랩을 발사하여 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사거리를 달성했습니다. 미국에서 개발한 엑스엠 일일일삼 탄은 로켓 보조 추진체를 사용하는 사거리 연장탄으로 미 육군이 해외 포장비로 엑스엠 일일일삼 탄을 발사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한화디펜스 미국 법인 사장인 존 켈리는 이번 시연은 케이 나인 시스템의 확장된 사거리, 사격 및 회피기동, 높은 발사율 외에도 케이 나인과 케이 십 차량의 미국 군수 및 시스템과의 완전한 상호 운용성을 보여줌으로써 크라다 목표를 모두 성공적으로 충족시켰다며 유마에서 데브콤 에이씨 및 미 육군 시험평가사령부 에텍과의 협력은 훌륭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시연회를 통해 미 자주포 도입 사업에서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경쟁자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업을 통해 미군이 도입하게 될 자주포는 미군에 배치되는 것보다 먼저 우크라이나 전장으로 향하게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며 미국을 대신해 병기창 역할을 해줄 나라를 구하고 있던 것이 드러났습니다. 한국군은 연간 수조 원의 예산을 탄약 생산에만 할당하고 있어 현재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가장 부족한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약 생산 능력은 미국보다 한국이 다섯 배가량 앞서 있다고 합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등 각국으로 수출이 이어지며 생산 라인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었기에 미국이 원하는 물량을 제때 공급해 줄 수 있는 나라는 한국뿐인 듯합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를 기점으로 대한민국이 말 그대로 민주주의의 병기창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평화에 안주해 있던 서방 국가들과 달리 언제 당할지 모른다는 위기 속에서 살아와야 했었던 한국이기에 가능한 일이죠. 방산이 반도체에 이어 새롭게 대한민국을 대표할 산업이 되는 날도 멀지 않은 것 같은데요. 한국 방산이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그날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